안녕하세요, 딩동수족관입니다. 아, 딩동수족관에 드디어 특허가 나왔습니다. 아, 특허는 이천사 년부터 어항 바닥재를 획기적으로 바꿔서, 어, 그동안 실험을 해왔는데요. 어, 이런 경험을 토대로 출연을 작년에 했는데, 어, 인용이 돼서 상당히 기쁩니다. 어, 특허는 기본적으로 새로운 것, 남이 하지 않는 것을 전제 조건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욱더 값지고 기분이 상당히 좋습니다. 어, 딩동수족관의 특허는, 어, 관리가 용이한 수질관리 시스템이고요. 출원번호는 일공 다시 이공이일 다시 일공공삼팔 오구이 번입니다. 어, 상당히 기분이 좋고요. 어, 딩동수족관의 특허의 가장 큰 틀은 그렇습니다. 아, 바닥재에, 바닥재에 획기적으로 부식토를 집어넣어서 양이온 치환 용량을 약 열 배에서 일반 토양에 비해서 열, 열다섯 배에서 어, 삼십, 삼십 배까지 늘렸다는 거고요. 두 번째, 거기에는 충분한 생물량을 살 수 있도록 구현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 딩동수족관에서는, 어, 한 달에 또는 두 달에 한 번씩 물을 수돗물 직수로 구십 퍼센트 이상을 갈아도 문제가 없다. 첫 번째고요. 어, 두 번째는, 두 번째는, 어, 통상의 먹이를 주었을 때, 통상의 먹이를 주었을 때 이끼가 끼지 않는다. 세 번째는요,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닥재는 준영구적으로 갈지 않는다. 바로 이렇게 세 가지 가장 큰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딩동 수족관에서도요, 먹이를, 어, 평상시보다 많이 주거나 또는 여-, 여기에 기존 그, 어, 열대 수에 비해서 너무 많이 투여하거나 하면 이끼는 낍니다. 그건 어쩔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들어오는 영양염류와 나가는 영양염류가 사실은 거의 같든지 아니면 흡착 또는 흡착해서 식물에 제공하든지 어쨌든 어떠한 방법을 해도 들어오는 그 암모니아를 어, 고-, 물고기가 먹든지 사료에 의해, 사료와 그 암모니아를 배출하든지 어쨌든 사료가 뭐 부패해서 암모니아 배출하든지 그런 것을 그 암모니아 양을 어쨌든 바로 아질산, 질산으로 바꿔놓는 이런 시스템은 당연히 구현이 돼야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먹이를 많이 줘서 통상적인 먹이보다 많이 줘서 그, 어, 하게 되면 이끼는 낍니다. 또 한 가지, 어, 물을 역류 안 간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물론 여기에 지금 구피가 한, 지금 현재 약 이쪽에 한 삼백 마리 정도가 됩니다. 구피가 한 삼백 마리, 사백 마리 정도 작은 것까지면 되는데요.
이 정도는 한 달에 또는 두 달에 한 번 정도 먹이를, 아, 그 물을 환수해도 큰 문제가 없습니다. 물론 이렇게 큰 어항에, 어, 그 번식을 하지 않는, 번식을 잘 하지 않는 무슨, 어, 이런 어종을 넣었다면, 한 다섯 마리만 넣, 넣었다면 아마, 음, 거기에 맞는 먹이만 준다면, 어, 주, 영구적으로, 어, 준영구적으로, 어, 환수를 하지 않아도 무환수 시스템으로 갈 수 있을 겁니다. 그것까지는 실험을 안 했는데요. 어쨌든 구피는 계속 번식을 하기 때문에 뭐 여기에 한 다섯 마리만 넣어놨더라도 그것이 번식을 해서 지금처럼 뭐, 어, 한 삼백 마리, 오백 마리 되는 것 같습니다. 상당히 많아졌고요. 어쨌든 상당히 기쁩니다. 아, 그래서 우리 그 딩동수족관의, 어, 그 특허 출원의 가장 큰 의미는 물생활이 편리하답니다. 우리가 물생활에서 가장 힘든 것은 환수죠. 어, 뭐 일주일에 한 번 정도 물을 삼분의 일을 물을 받아놨다 넣는다는 점, 그게 쉬운 일은 아닙니다. 엄청 귀찮죠. 그 다음에 한두 달에 한 번씩 그 바닥재를 전부 비워서 물고기를 열대어를 다른 통에 넣어놓고 전부 바닥재를 청소해서 집어넣는다는 그런 단점, 이런 걸 모두 해소했기 때문에, 어, 상당히 그 획기적인 그런 그 관리 방법이 되겠습니다. 아, 자, 그러면 제가 요 딩동수족관에 특허된 내용을 다시 한번 자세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특허가 난 딩동수족관을 자세히 보시기로 하겠습니다. 어, 제일 먼저 특허의 가장 키포인트는 부식토를 밑에 약, 아, 바닥재에 삼 내지 오 센티미터 정도를 지금 깔았습니다. 그래서 그 부식토는 우리가 그 검색해 보면 식물 또는 동물의 유기물이, 어, 부식 썩고 썩어서 콜로이드화 된 상태, 그것을 부식토라고 합니다. 즉 잘 이제 썩지 않는 물질, 리그닌 종류가 많이 남아있는 그런 상태를 부식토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 부식토를 저는 약, 약 삼 개월간, 어, 어, 발효를 시켜서, 어, 다시 여기에 집어넣는 그 과정을 거친 그런 부식토를 사용했습니다. 어, 두 번째로 그 여기에 마사토를 집어넣는데요. 마사토는 생물의, 즉 세균들의 집 역할을 합니다. 마사토는 다공성이기 때문에 그 생물들의 그 집 역할을 해서 저는 마사토를 넣는데, 사실은 마사토를 안 넣고 흑사나 왕사 뭐 이런 걸 넣어도 큰 문제가 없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왜냐하면 이미 바닥재에 그 충분히 생물약, 즉 세균들이, 어, 충분히 살 수 있도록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어, 여기에는 부식토에는, 어, 부식토 일 그램, 여기에 있는 딩동수족관의 부식토 일 그램당, 어, 세균, 즉 박테리아 등 세균들이 약, 어, 한 사천 마리, 약 사천만 마리가 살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어, 어, 그 다음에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가장 딩동 수족관에서 가장 큰 세 가지 이점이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제일 먼저 큰 이점은, 어, 환수를 일 개월 또는 이 개월에 한 번씩 <clears throat> 수돗물로 구십 퍼센트를 환수를 합니다. 그래도 큰 문제가 없습니다. 수돗물에는 물론 염소가 있기 때문에 여기에 있는 세균을 죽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바닥재에 있는 충분한 세균량으로 인해서 바로 다시 물을 잡기 때문에 비록 여기에 물을 수돗물로 구십 퍼센트를 갈았더라도 큰 문제가 없이 다시 물을 잡기 때문에, 어, 충분히 수돗물로, 수돗물 직수로 약 이 개월에 한 번 정도 갈아도 큰 문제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 그 가장 그 중요한, 가장 중요한 그, 그 환수는 일 개월 내지 이 개월에 수돗물 직수로 구십 퍼센트를, 어, 간다. 그것이 가장 큰 장점이 되고요. 어, 두 번째로 이끼가 끼지 않습니다. 이끼는 기본적으로, 어, 영양염류, 즉 먹, 그 영양물질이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온도가 맞아야 되고요. 그 다음에 빛이 맞아야 될 겁니다. 이런데 빛과 온도는 여기에 열대와, 열대어와 수초가 살기 위해선 맞습니다. 그러면 가장 큰 키는 이끼에 끼, 이끼가 끼는 가장 문제점은 여기에 있는 영양물질입니다. 영양물질이 과다하게 되면 그 이끼들이 번, 번성을 해서 여기에 있는 그 벽면, 어, 어항 벽이나 이런 데 이끼가 잔뜩 껴서 상당히, 어, 미관을 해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저는 이 개월에 한 번씩 그 환수를 해도 이끼가 끼지 않는 점은 여기에 영양물질들을 <clears throat> 여기에 양이온 치환 용량이 큰, 어, 양이온 치환 용량이 부식토는 백오십에서 삼백, 어떤 분들은 뭐 오백으로 보는 분들도 있는데요. 일반 토양은 약 십 정도가 되는데 양이온 치환 용량이 크기 때문에 여기 영양물질을 빨리 잡아서 잡고 있다가 여기 식물들한테 공급하고 또는 환수 시에 밖으로 꺼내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이끼가 전혀 끼지 않습니다. 물론 이 조건은 적당한 먹이를 줬을 때입니다. 여기에도, 어, 먹이를 과다하게 주거나 먹이를 과다하게 주거나 아니면 먹이를 그 적정 개체수보다, 음, 거-, 개체수에 맞게 줘야 되는데 너무 많이 주거나 할 경우에는 여기도 반, 이끼는 낍니다. 그렇기 때문에 적정한 먹이를 주었을 때 그런 조건이 붙습니다. 자, 그래서, 어, 또 한 가지 세 번째는 여기에 바닥재를 반영구적으로 갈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여기에 충분한 생물량을 만들어 놨기 때문에, 즉 물잡이를 해놨기 때문에 굳이 이 바닥재를 안 갈아도 문제가 없습니다. 그래서 요약을 드리자면 어, 특허 낸 것의 가장 큰 장점, 이점을 요약을 드리자면, 첫째는 일 개월 또는 이 개월에 한 번씩 수돗물 직수로 구십 퍼센트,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를 물을 환수해도 된다가 한 가지입니다. 그래도 염소 성분이 들어가도 여기에 있는 생물들이 살아남기 때문에 문제가 없다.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 어항에 끼지 않는다. 어항에 이끼가 끼지 않는다. 이끼는 영양염류가 많아, 많았을 때, 영양이 많았을 때 이끼는 번성하게 돼 있는데, 그 영양물질을 여기 바닥재에서 충분히, 어, 양이온 치환 용량, 씨이씨라고 하는데요. 양이온 치환 용량으로서 잡아뒀다가 활용하는 것으로 돼 있기 때문에 이끼가 끼지 않는다. 어, 다음은 세 번째로 이점은 바닥재는 준영구적으로 갈지 않는다. 제가 십팔 년째 그, 어, 바닥재를 안 갈아도 큰 문제 없이 지금 그, 어, 어, 그 어항이 어, 잘 관리되고 있는 것으로 봐서 큰 문제가 없는 것으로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하여튼 오늘은 기분이 좋은 날이고요. 어, 특허 출원을 계기로 앞으로 그 이런 사업에 대해서도 좀 구상을 좀 해볼까 하고 있습니다. 예, 오늘, 어, 좋은 영상으로 다음에 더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